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가 춤을 추는 영상을 어떻게 구현했는지에 대한 기술적 배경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25년 1분기 어닝콜 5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옵티머스의 춤 동작은 실제 로봇이 물리적으로 연습하지 않고 가상환경, 즉 시뮬레이션에서 강화학습을 통해 완전히 학습한 겁니다. 시뮬레이션에서 학습한 내용을 실제 로봇, 즉 현실 세계에 적용하는 과정인 Sim to Real 적용을 위해 많은 최적화와 수정이 이루어졌습니다. Sim to Real은 시뮬레이션에서 학습한 AI 모델이 실제 로봇에서도 동일하게 작동하도록 만드는 기술입니다. 하지만 시뮬레이션과 현실은 마찰력, 중력, 센서의 오차 등 미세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차이를 줄이기 위해 코드의 최적화와 오류 수정이 필요합니다. 시뮬레이션에서 바닥의 마찰력 변화, 조명 변화 등 다양한 환경의 조작을 무작위로 설정해 로봇이 현실의 다양한 상황에 적응하도록 훈련하는 도메인 랜덤화, 관절의 움직임, 무게중심 등 로봇의 물리적 모델을 더 정밀하게 만들어 시뮬레이션과 현실 간의 괴리를 줄이는 모델의 개선, 그리고 실제 로봇의 센서 데이터와 시뮬레이션 데이터를 일치시키기 위한 센서 보정, 춤 동작 중 넘어지지 않도록 균형 제어 알고리즘을 개선하는 안정성 강화 등이 포함됩니다. 옵티머스가 춤을 추는 능력은 실제 로봇이 춤을 연습한 것이 아니라 가상 환경에서 AI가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쳐 춤 동작을 익힌 결과입니다. 이렇게 학습된 동작을 실제 로봇에 바로 적용했고 이 과정에서 시뮬레이션과 현실의 차이를 줄이기 위해 많은 기술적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결과적으로 옵티머스는 춤뿐만 아니라 향후 공장 내 물건 운반, 가정 내에서 도움을 제공하는 등 실제 작업에 적용될 수 있는 기술적 기반을 보여줍니다. 옵티머스의 춤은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닙니다. 강화학습과 시뮬레이션 기술의 결합으로 로봇의 복잡한 움직임을 구현한 결과입니다. 이번 25년 1분기 어닝콜 5편에서는 테슬라의 에너지 저장 사업이 관세 위협 속에서도 어떤 영향을 받을지, 중국산 LFP 배터리 셀에 부과된 30%의 관세가 테슬라의 메가팩 생산에 어떤 충격을 줄지, 그리고 이를 어떻게 극복할지 주목됩니다. 145%의 상호 관세율이 30% 수준으로 90일 유예되었지만 만약의 경우 최악의 경우 145% 수준으로 복귀하게 될 경우 에너지 사업 부문에 어떤 재무적 영향을 미치는지, 상하이 메가팩토리가 미국 외 시장에서 어떤 역할을 할지, 그리고 테슬라가 장기적으로 시장 지배력을 지킬 수 있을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에너지 사업 부문의 관세 영향은 우리가 중국에서 LFP 배터리 셀을 조달하고 있기 때문에 더 클 겁니다. 우리는 미국 내에서 LFP 배터리 셀의 현지 생산을 위한 장비 시운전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만 우리의 전체 capa 대비 아주 작은 비중일 뿐입니다. 우리는 또한 비중국 기반의 공급업자들로부터 추가적인 공급망을 확보하고자 작업하고 있으나 시간이 소요될 겁니다. 미국 내 에너지 사업 부문의 관세 영향과 별개로 우리는 1분기부터 가동에 들어간 메가팩토리 차이나를 통해 미국 이외 지역에서의 우리 에너지 사업 부분을 처리할 겁니다. 1분기 어닝콜 후반 주주 질의응답 7번째 질문에서 카린 글로벌 공급망 관리 부사장 자체적으로 LFP 생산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라고 공식 답변을 했고 관련해서 해당 영상에서 부연 설명해 놨습니다. 다만 에너지 사업 부문에서 CATL의 LFP 배터리 사용이 145% 관세가 지속될 경우 라스론 메가팩 생산 공장의 가동률은 연말 20% 미만으로 하회하며 적자 전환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여 하반기 최대 리스크로 보았으나 5월 12일 대중국 수입품에 대한 관세를 30% 수준으로 90일 한시적으로 인하했습니다. 최악의 상황은 피한 것으로 보입니다. 로보택시 관련 타임라인이 계획대로 잘 진행될지, 그 과정에서 중대한 사고가 발생하지 않는지, 상반기 내에 공개될 더 저렴한 모델들이 일정대로 진행되는지 등 긍정적인 기대감과 부정적으로 염려되는 부분들이 교차되는 이벤트들입니다. 다만 중국에 대한 관세 145%가 혹여라도 다시 복구될 경우 에너지 사업부는 자체적으로 LFP 배터리 생산 규모를 확대할 때까지 상당한 타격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테슬라의 여러 AI 이니셔티브 관련 투자 증가 등으로 1분기 자동차 사업 부문과 전사 매출의 총 마진율 각각 16%, 전사 영업 마진율 2.0% 수준으로 급감하고 있는 상황에서 에너지 사업부가 28.7%의 고마진으로 전사 매출 총이익의 25%를 커버하는 상황이기에 라스롭 메가팩 공장의 가동률이 20% 수준으로 낮아질 경우 단기적 관점에서 큰 리스크입니다. 그런 만큼 더 세밀하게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테슬라의 에너지 저장 제품은 주로 중국 CATL에서 공급받는 LFP 배터리 셀을 사용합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25년 4월 발표에 따르면 중국산 배터리 셀에 대한 관세가 기존 7.5%에서 최대 145%로 급등했으나 5월 10일 관세율 30% 수준으로 하향 조정되며 테슬라 하반기 가장 큰 리스크 요인이 진정되었습니다. LFP 배터리 셀은 메가팩과 파워월의 핵심 부품으로 전체 비용의 약 60% 이상을 차지합니다. 145% 관세는 배터리 셀 비용을 2.45배 증가시키며 이는 메가팩과 파워월의 생산 원가를 크게 상승시킬 수 있었던 리스크 요인이었습니다. 관세로 인한 가격 인상은 테슬라의 에너지 저장 제품의 시장 경쟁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CFO 바이바브의 발언대로 테슬라는 중국산 LFP 셀에 크게 의존하고 있고 비중국 공급망 구축에는 시간이 걸립니다. 현재 LFP 배터리 공급망은 중국이 99% 장악하고 있어 단기적으로 대체 공급원도 찾기가 어렵습니다. 미국 내 메가팩 생산은 145% 관세율로 다시 복귀할 경우 구조적으로 어려운 상황이 될 겁니다. 인상된 관세만큼 테슬라는 원가 상승을 흡수하거나 소비자에게 전가해야 하는데 이는 마진 감소 또는 시장 수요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바이바브 CFO는 미국 내 LFP 배터리 셀 생산을 위한 장비 시운전이 진행 중이라 밝혔고 초기 생산 규모가 10기가와트아워 될 것으로 추정되는 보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이 규모는 테슬라 전체 에너지 저장 용량의 아주 작은 비중에 불과하다 했습니다. 24년 31.4기가와트아워, 올해 25년 예상은 라스롭 40기가와트아워, 상하 20기가와트아워 수준으로 합산 60기가와트아워 예상됩니다. 24년 테슬라의 미국 내 에너지 저장 설비 총 50기가와트아워 생산 능력을 갖췄습니다. 초기 10기가와트아워는 이중 약 20%에 해당하며 메가팩과 파워월의 일부 수요를 충족할 수 있지만 전체 수요를 커버하기에는 부족한 상황입니다. CATL과의 협력으로 네바다의 LFP 생산 공장을 건설 중이며 이 공장은 25년 말 26년 초 가동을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 확장 계획에 따라 이 공장은 최대 20%의 테슬라 북미 배터리 수요를 충족할 수 있지만 이는 장기 목표로 보입니다. 10기가와트 아워는 25년 예상 capa 60기가와트 아워의 약 16.7%에 불과합니다. 이는 관세 영향을 완화하기엔 충분하지 않고 테슬라는 여전히 중국산 LFP 셀에 의존해야 합니다. 전체 수요를 충족하려면 추가 투자와 시간이 필요합니다. CFO는 중국 상하이 메가팩토리가 25년 1분기부터 가동 중이며 미국 외 지역의 에너지 저장 수요를 처리한다 밝혔습니다. 현재 20기가와트아워의 capa이나 향후 확장을 통해 라스롭 40기가와트아워와 동일 규모로 증가할 걸로 예상됩니다. 중국, 호주, 아태 및 유럽 등을 공략하며 미국으로의 직접 수출 계획은 없습니다. 상하이 메가팩토리는 미국 내 메가팩 수요를 직접적으로 해결하지 않습니다. 미국은 테슬라 에너지 저장 매출의 50% 이상을 차지하는 최대 시장이지만 145% 관세로 다시 복귀한다면 중국산 메가팩 수입은 비현실적입니다. 따라서 상하이 메가팩토리는 미국 내 생산 문제를 완화하지 못하며 미국 시장은 라스롭 및 네바다 공장에 의존해야 합니다. 상하이 메가팩토리는 미국 외 시장에서 테슬라의 에너지 저장 사업을 성공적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145% 관세로 다시 복귀할 경우 미국 내 메가팩 생산의 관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므로 미국 시장에서의 구조적 어려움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테슬라는 CATL과 협력해 네바다 공장의 LFP 생산 확대할 것으로 판단합니다. 이는 관세 영향을 줄일 수 있지만 27년 이후에나 실질적 효과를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테슬라는 한국, 일본, 유럽의 LFP 공급업체와 협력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 업체 LFP 생산은 아직 초기 단계로 대규모 공급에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테슬라가 일론의 트럼프 행정부 내 영향력을 활용해 관세 면제 또는 세액공제 확대를 추진할 가능성이 있으나 이 가능성은 불확실합니다. 테슬라가 보유한 중국산 LFP 배터리 셀 재고는 관세 영향을 일시적으로 완화할 수 있습니다. 관세율이 30%로 낮아졌으므로 재고 소진 시점과 그 이후의 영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는 공급망 안정성을 위해 약 3에서 6개월분의 LFP 셀 재고를 유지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25년 5월 기준 재고는 25년 6월에서 9월 소진 가능성이 높습니다. 관세율이 30%로 낮아지면서 재고 소진 후 비용 상승의 폭은 기존 145% 관세 시나리오보다 훨씬 적습니다. 테슬라는 네바다 기가팩토리에서 CATL의 기술과 장비를 활용해 LFP 배터리 셀 생산을 준비 중이며 초기 규모는 10기가와트아워 규모로 25년 말 26년 초 가동을 목표로 합니다.
재고 소진부터 자체 생산 시작까지 약 6에서 12개월의 공백이 발생할 걸로 예상했으나 관세율 30% 하향 조정으로 비용 상승, 생산 중단 위험, 공급망 제약 등이 상당 부분 완화될 것으로 수정합니다. 중국산 LFP 셀에 145% 관세가 적용되면 메가팩의 생산 비용이 기가와트 아워당 약 1억 불 증가합니다. 메가팩이 기가와트 아워당 2에서 2억 5천만 불 수준에 판매되고 있기에 테슬라가 이를 흡수하면 적자 전환은 유력합니다. 다만 30% 관세로의 하향 조정은 중국산 LFP 셀 비용을 기가와트 아워당 약 2천만 불에서 2,500만 불 증가시킵니다. 145% 관세 시 대비 약 4분의 1 수준입니다. 테슬라가 이 비용을 흡수하더라도 마진은 약 15에서 20% 수준으로 유지될 가능성 높으며 적자 전환의 가능성은 낮습니다. 가격 인상 시 수요 감소 위험이 줄어들어 24년 미국 매출의 10에서 20% 정도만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관세 부담이 크게 줄어들어 재고 소진 후에도 라스로 메가팩토리의 생산 축소나 중단 가능성은 상당히 낮아집니다. 25년 에너지 사업 부문의 capa 목표 일부 제약이 있을 수는 있지만 달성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졌습니다. 비중국 LFP 공급망은 25년 중반까지 대규모 공급이 어려운 상황은 동일하나 낮은 관세로 인해 중국산 셀 조달이 여전히 비용 효율적입니다. 따라서 단기적 변모 현상 위험이 감소합니다. 25년 6월에서 9월 재고 소진 후 25년 말 26년 초까지 관세 부담은 여전히 존재하지만 30% 관세는 관리 가능한 수준입니다. 라스로 메가팩토리는 생산 지속 가능성이 높아졌으며 테슬라 에너지 저장 사업의 취약성은 기존 시나리오 대비 크게 완화됩니다. 25년 6월에서 9월 재고 소진 후 30% 관세로 인해 메가팩 생산 비용이 약간 증가하지만 마진 악화는 제한적입니다. 마진은 15에서 20% 유지할 것으로 예상하며 가격 인상 필요성이 줄어들어 미국 내 시장 점유율 성장 목표 등에 미치는 영향은 최소화됩니다. 테슬라는 중국산 셀 조달을 유지하면서 비중국 공급망 다변화를 병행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관세 부담이 낮아진 만큼 단기적 재고 비축 필요성도 감소합니다. 최악의 경우 영향도 기존 시나리오 대비 미미하며 주가와 투자자 신뢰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도 제한적입니다. 25년 말 26년 초 10기가와트아워 LFP 생산 시작 후 27년까지 20, 30기가와트아워로 확장되면 관세 영향을 추가로 줄일 수 있습니다.
30% 관세는 관리 가능하므로 생산 확대 속도가 더 빨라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관세가 30%로 낮아진 상황은 트럼프 행정부의 추가 완화 가능성이나 세액공제 확대와 같은 정책적 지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라스로 공장의 경쟁력을 강화할 겁니다. 테슬라의 에너지 저장 사업은 장기적으로 상하이 메가팩토리와 네바다 공장의 생산 확대를 통해 안정적 성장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25년, 26년 여전히 전환기이지만 관세 완화로 인해 어려움이 크게 줄어들 것으로 예상합니다. 대중국 관세율이 145%에서 30%로 낮아지면서 테슬라의 라스로 메가팩토리는 LFP 배터리 셀 재고 소진 후에도 심각한 구조적 어려움을 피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30% 관세는 기가와트 아워당 약 2천만 불에서 2,500만 불의 비용 증가를 초래하지만 마진은 15에서 20% 수준으로 유지되며 생산 축소나 가격 인상 필요성이 크게 줄어듭니다. 25년 말 26년 초 시작되는 기가 네바다 10기가와트 아워 LFP 생산은 전체 수요의 20% 미만만 충족하지만 관세 부담 완화로 단기적 충격은 제한적입니다. 테슬라는 미국 외 시장과 장기적 공급망 다변화로 대응하며 25년, 26년 전망은 기존 145% 관세 시나리오 대비 훨씬 긍정적입니다. 에너지 사업 부문 목표는 달성 가능성이 높으며 27년 이후 네바다 공장 확장으로 장기적 경쟁력이 강화될 겁니다. 어닝콜 5편 마무리하겠습니다. 옵티머스의 춤은 단순한 쇼가 아닙니다. 가상 환경에서 AI가 수많은 시행착오로 학습한 동작이 실제 로봇에 어떻게 완벽히 구현되었는지 살펴봤습니다. 이 놀라운 기술이 미래 공장과 가정에서 어떤 혁신을 가져올지 주목됩니다. 대중국 관세율 30%, 145%두 가지 시나리오에서 테슬라의 에너지 사업 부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살펴봤습니다. 30% 관세율 시나리오에서는 기가와트 아워당 2에서 2,500만 불 수준의 원가 인상 요인으로 인해 수익성이 15에서 20% 수준으로 하향 조정되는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다만 145% 관세율 시나리오에서는 기가와트 아워당 약 1억 불 수준의 추가 원가 인상 요인으로 인해 적자 전환, 가동률 20% 수준으로의 급락 추정했습니다. CATL과의 라이선스 로열티 서비스 모델 하에 실제 LFP 생산이 향후 잘 진행되는지 변동사항이 있으면 추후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 6편에서는 다양한 작업을 수행하는 옵티머스의 영상과 LFP 생산을 준비하는 테슬라의 상황에 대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